자, 오늘 <clears throat> 12월 셋째 주 우리 학원복음화 메시지입니다. 성령 충만. 그 성경의 전도운동을 한 사람들은 그 평신도들 그리고 그 사도들 몇 명이 그 로마 복음화를 했는데 이들에게는 다른 사람이 없는 힘이 있었어요. 힘. 자, 여러분은 힘 빠지면 죽습니다. 그죠? 죽어요. 나이 들면 힘이 없어요. 근육도 힘이 다 빠지고 힘이 없어요. 말도 힘이 없고 생각에도 힘이 있습니다. 생각도 힘이 없고 다 힘 빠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힘을 여기서 얻습니다. 나만 행복하면 힘돼요. 자기 만족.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부의 힘이 있어요. 돈. 세상 사람들은 성공 속에서 성공자들에게 오는 그런 힘이 있어요. 어제 무슨 그 영상 하나를 봤어요. 근데 거지로 시작했는데 패션의 왕인가 옛날 난 최근에 그 하나 봤는데 그 10년 전 드라마더라고요. <laughs> 패션의 왕. 거지로 시작했는데 그 돈을 많이 벌다 보니까 힘이 생기잖아요. 차도 달라지고 집도 달라지고 자기 위치도 달라지고 지위도 달라지고, 그러니까 그 힘으로 이제 사는 거죠. 불신자들은 여기서 힘 얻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힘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은 나중에 망합니다. 이게 이 힘이 오래 갈 힘이 아니에요. 이게. 그 다음에 여기서 주는 힘을 가지고 불신자들은 살아요. 무당이 해준 말, 법사가 한 말. 여기는 종교도 들어가 있겠죠? 종교인들이 해준 말. 이건 다 사람에게서 오는 거예요. 또 사람들은 다른 신에게서 오는 힘을 얻을 수 있어요.
마귀의 종들은 마귀가 시키는 데서, 어떤 친구가 공부를 진짜 못하는데 시험 볼 때 다 가르쳐 준대요. 다. 그러니까 다 가르쳐 주니까 어떻게 해요? 쓰는 거예요, 답을. 자기는 모르는데 귀신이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야, 나도 공부 너처럼 했으면 좋겠다. 귀신이 가르쳐 줘가지고 쓰는 대로 다 답이 내니까. 결국에 그 친구 자살했어요. 왜? 이게 놀아나니까. 결국에는 이 끝은 지옥이다. 그 사람들이 여기서 힘을 얻고 삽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다른 힘은 어디서 줘요? 교회에서 주는 힘인데, 교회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복음을 전하는 곳이에요. 어느 교회가 목사님 가장 좋은 교회입니까? 큰 교회입니까? 작은 교회입니까? 교수들이 모여있는 교회입니까? 아니면은 박사들이 있는 교회입니까? 아니면 연예인들이 모여있는 교회입니까? 사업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교회입니까? 다 틀린 거예요. 교회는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가장 좋은 교회예요. 복음을 전달하는 교회. 그럼 여러분은 어디서 힘을 얻어야 돼요? 복음에서 힘을 얻어야 돼요. 그 힘을 성령 충만이라고 그래요. 위에서 주시는 힘입니다. 위에서 주시는 힘. 그럼 여러분 어디서 힘 얻고 있어요? 지금 위에서 주는 힘을 얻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를 다녀도 여기에서 힘을 얻는 사람도 있어요. 교회를 다녀도 옆 사람이 교회 위로받으러 오는 거예요. 교회 사랑하러 오는 거예요. 교회 위로받으러 와요. 또 뭐하러 오죠? 교회가 그냥 클럽 활동, 남전도의 클럽 활동, 여전도의 클럽 활동처럼 뭔가를 계속 일을 하면서 거기서 오는 힘으로. 청년들은 결혼도 해야 되고 연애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많죠. 거기서 오는 힘. 여기서도 힘을 얻어요, 여러분. 이게 사람을 바꿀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미안하지만 가짜예요. 여기서 오는 힘은 가짜예요. 누가 여러분을 인정해 줄 수도 있어요. 이것도 가짜예요. 누가 여러분을 위로해 줄 수도 있어요. 그것도 가짜예요. 미안하지만 그 힘은 오래 못 가요. 자, 이게 사람이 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져요.
그러니까 교회 목사님 사모님 골병 든 이유가 뭔지 아세요? 얘가 우리 처음에 남원에 왔을 때 우리 그 식당에 복음을 전하러 갔어요. 그런데 그분은 우리 교회를 다녀요. 근데 그분이 옛날에 여기 옆에 초대교회 있잖아요. 초대교회를 다녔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모님이 매주마다 요구르트, 빵 그거 가지고 심방을 하는 거예요. 심방을. 그러니까 말씀 안 주고 그냥 요구르트 주고 잘 지내세요. 그리고 빵 주고 잘 지내세요. 그러고 와요, 그분은. 그러니까 그렇게 만약에 교회에 한 30명이 안 나오면 이분은 일주일 내내 30명을 찾아가서 빵 주고 요구르트 주고 오고. 여러분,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진짜 쉬운 일이 아니에요. 매주마다 가가고 빵 주고 요구르트 주고 오고 빵 주고 요구르트 주고 오고 빵 주고 요구르트 주고 오고. 왜? 이것 때문에 다니다가 이게 다 사라지니까 교회를 안 오잖아요. 여기서 힘을 못 얻으니까, 여기에서 힘 얻고 가짜 힘을 얻고 있었으니까, 누가 교회에서 말 한마디 잘못해갖고, 여러분 세계복음화 한다며. 저와 여러분 세계복음화 하신다면서, 여러분 어른들 보고 시험 들지 말고요. 또 렘넌트 보고 시험 들지 마세요. 어른들은 어릴 때, 여러분 이게 어릴 때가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렘넌트 운동을 하는 거예요. 어른들은 어릴 때 이미 체질과 생각과 마음이 다 형성됐어요. 복음 듣지 못할 그 어릴 때. 그 누가 조금만 건들면 상처 돼버려요. 문제 돼버려요. 그러니까 어른들, 여러분, 어른들이 막 말하고 하는 거는 당연히 어른들은 그렇게 해요. 왜냐, 복음 없이 살았으니까 인생을. 그게 인격이 돼버렸어요. 그게 삶이 돼버렸어요. 그 어른들의 행동을 보고, 아, 렘넌트가 나 교회 못 다니겠다. 또 렘넌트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초등학교 다니고 중학교 다니고 고등학교 다니고 대학교 다니던 시절의 렘넌트하고 지금 애들은 세대가 달라요. 말이 안 먹히는 애, 그지? 얘들 말 안 먹히지. 또 얘도 안 먹히고 다 미안하지만 학교에서도 포기하고 집에서도 어쩔 수 없이 이 아이들을 케어하고 뭐 하지만 안 돼요.
애들이 안 된다니까. 지금 학교에서 거의 반에 50% 이상 다 잠자요. 50% 이상 다 자. 그냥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다 잘해. 최근에 제가 우리 딸 학교 선생님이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말을 얼마나 안 들으면 이 선생님이 막 욕을 해요. 욕을 해요. 누굴 욕을 해요? 뭐 부모님을 욕을 해요. 니네 행동을 보니 니네 부모님이 다 보인다. 뭐 이런 식으로 해요. 이것도 너네 녹음하겠지? 가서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 이렇게 해요. 그 사람은 내가 딱 보니까 사표 쓸 생각을 하고 얘기하는 거야. 애들이 워낙 말 체육관 가서 분명히 놀지 마는데 누구 한 놈이 또 가서 또 놀았나 봐. 그러니까 뭐 위에서 뭐가 내려왔겠죠? 그러니까 얘기를 했겠죠? 말을 수십 번 해도 안 들어요. 요즘 애들들이 그래요. 여러분 미안하지만. 그런데 이 아이들에게 지금 복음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갖고 있는 거지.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교회 와서 시험 들 일이 하나도 없어요. 어른이나 렘넌트나 왜 시험 들어요? 교회 와가지고. 복음 들으면 땡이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누구니까? 저분이 장로니까. 저분이 목사님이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저분이 장로님이니까 이 정도 해야지. 저분이 간사님이니까 이 정도 해야지. 저분이 안수 집사님이니까 이 정도. 그 생각을 버려요, 여러분. 사람이요, 사람. 사람. 그래서 더 복음 필요하고 더 성령 충만 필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은 이렇게 돼야 돼요. 말 너무 많이 듣죠, 우리 렘넌트. 여러분이 남은 자가 돼야 돼요. 여러분, 교회에 이런 일이 있고 저런 일이 있고 이런 문제 있고 저런 문제 있고, 아까 집사님 얘기했죠. 우리가 복음의 흐름에 남은 자 돼야 돼요. 남지 않으면 하나님 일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누가 돼야 되냐? 순례자 돼야 돼요. 순례자 뭡니까? 24 기도하는 자예요, 여러분. 기도 없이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갑니까? 기도 없이 어떻게 살아가요? 여러분 누가 돼야 합니까? 정복자 돼야 돼요. 세상을 정복하고 시대를 정복해야 되는데 이걸 잡고 있는 사단을 꺾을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이 힘이 어디서 나오냐? 이 축복을 누리는 게 성령 충만이라. 여기서 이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힘 없으면 주의 일을 못해요. 하나님 일을 못해요. 여기서 가지고 있는 건 가짜라니까요. 이건 잠시 주는 거예요. 잠시. 그래서 여러분이 교회에서는 다른 힘 말고 사람의 위로 힘, 그거는 여러분 우리가 좋은 거지만 진짜 여러분이 제가 어저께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나를 세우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게 없으면 안 돼요, 교회는. 그래서 여러분 문제 왔을 때 더 좋아요. 왜냐? 나를 하나님 앞에 세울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이런 것 때문에 갈 때는 몰라요. 잘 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근데 아니에요. 문제가 터졌을 때는 나를 복음 앞에 세우고 이 힘을 얻으라는 굉장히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해서 주시는 시간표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만 찾으면 문제 없어요. 나를 하나님 앞에 세우면 문제 없어요. 근데 그렇게 안 하잖아요. 나가잖아요. 이것 때문에 해도 나가버려. 이것 때문에 나가버려요. 반대로 해야 돼요. 교회 안에서 여러분이 계속 복음, 저희 집은 문제가 오면요, 이쪽 방에서 복음, 저쪽 방에서 복음, 유목사님 소리가 세 군데서나. 요즘엔 제 딸 제 메시지를 안 들어요. 처음에는 자기 전에 아빠 메시지 틀어달라는, 요즘엔 제 메시지 안 들어. 여기도 유목사님 메시지, 저기도 유목사님 메시지, 저기도 유목사님. 왜냐? 각자 은혜가 필요하니까. 이거 누구 하나 힘이 안 돼요. 그러니까 각자 은혜가 필요하니까 각자 말씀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각자 도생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시간 되면 말씀 속에 답이 다 나오니까 다 깨달아져요. 내가 우리 장로님께 어저께 얘기했어요. 장로님 달라진 게 하나 있어요. 장로님 진짜 달라진 게 있다니까. 뭐가 달라지냐? 옛날에는 문제가 오고 어려우면요, 밖으로 튕겼어요. 튕겼어. 근데요, 요즘에는 문제가 와도요, 다시 안에 있어요. 제가 몇 년 전에 우리 장로님께, 장로님 여기 자리 지키시는 게 장로님 최고 일이에요. 예전에는요, 문제 있으면은요, 밖으로 튕겼다니까요. 근데 아니에요. 요즘에 계속 그래도 괜찮습니다 하고, 맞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하고 와 있는 게 렘넌트라니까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나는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고 그래도 괜찮습니다. 나는 복음이면서 삽니다. 이게 복음의 담난 렘넌트예요. 내 위치가 어떻고 자리가 어떻고 내 체면이 어떻고, 그거 아직 미안하지만 고생해요. 더. 위치 자리가 무슨 필요해요. 이거 누리라고 하나님이 세상 못 이기니까 이거 가지고 여러분 세상 이기라고 이 자리에 불렀는데, 우리가 이런 것 때문에, 잠시 주는 것 때문에, 여러분 그 목회자는요, 아무리 멍청하고 아무리 영적인 힘이 없어도 목회자는 이런 게 있어요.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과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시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제가 가끔 새벽기도 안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말씀을 줘야 나오지.
여러분, 말씀을 줘야 나오죠. 여기에 몇 명이 앉아있는데 앉아있는 멤버들이 똑같이 나오고 하면 매주 힘나서 나올 거예요. 저도 사람인지라. 사람이 이게 안 나오고 나오다가 없어. 그러면 힘 빠지잖아. 그럼 하나님 말씀을 줘야 나올 거 아니에요. 나도 와서 뭘 할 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목회자한테 말씀을 주신다니까요. 근데 난 새벽 4시 일어나도요. 오늘 가야 되냐. 왜냐, 말씀이 없어. 말씀 줘. 맨날 와서 구원의 길을 그럴 수 없잖아요. 그 말이 뭐예요? 짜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을 안 주면 짜증나는 거예요. 목회자는 그런 게 있어요. 내 힘이 아니고 위에서 주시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 힘이 없으면 옆에 아무리 잘 돼도 목회자는 아무 안 행복해요. 하나님이 뭔가 내게 역사하시고 힘을 주시고 위에서 주시는 영적인 힘이 와서 전달할 메시지가 있고 그 할 때 하나님이 아, 내게 역사하시고 일하시는구나 힘이 생기는데 그 힘이 없으면 그냥 나 허수아비잖아요. 그냥 가서 그냥 아는 거 지식 전달하고 와야 되는데 그것보다 비참한 목회자가 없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 힘이 필요하다니까. 그래서 여러분에게, 저에게 누구 일을 하려면? 주의 일을 하려면. 세상 일을 하려면 이거 필요 없어도 돼요. 여러분이 이거 갖다 살면 돼요. 누가 여러분 맨날 여기 만나도 위로해주고 저기 만나도 여러분 힘주고 잘한다 잘한다 그거 잘하지. 그 사람 힘 안 주면 여러분은 봉 가라앉아요. 그게 가짜예요. 가짜. 이것도 잠시예요. 여러분 돈 성공 이거 다 잠시. 이게 세상에 참 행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행복이 필요한 거예요. 아멘. 하나님 주신 행복이 필요하다고. 이거 믿고 가다가 무너져요. 왜 무당말 듣고 귀신말 듣고 살아가니까. 그 힘 갖고 살아가니까. 마귀 새끼 종돼 가지고 평생 마귀 종로 타다 살아가는 그 인생은 그냥 빨리 죽는 게 좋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마귀 종로, 마귀 심부름하다 갈 거면 빨리 죽는 게 좋지. 일단 모두 고생하면서 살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 힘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그 힘을 얻으니까 이 평신도들이 가는 데마다 복음의 답을 주고 사는 거예요. 사람 살리고 아무도 못 가는 그 사마리아 땅에 들어 살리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 잘 보세요. 목숨 건 임직식이다 이렇게 돼 있어. 초대교회, 그 초대교회에 있던 사람들이 믿음 충만한 자들, 또 지혜가 충만한 자들, 성령이 충만한 자들. 자, 이게 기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응답 받으셔야 돼요. 믿음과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 렘넌트가 어릴 때부터 이게 있으면요, 여러분 시대에 움직여요. 렘넌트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면 여러분이 나이가 어려도 그 현장을 움직일 수 있어요. 그 현장을 바꿀 수 있어요.
그 충만이에요. 그 제자들이 임직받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렘넌트들은 대학생 때 훈련 잘 받고 있잖아요. 여러분 기능 차 청년 돼가지고 한 교회를 살리는 그런 리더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짜 그냥 누가 시켜서 하는 거 말고 내가 이 땅에 해야 돼. 어제 오 집사님이 그런 포럼을 했어요. 요즘 이렇게 기도한대요. 하나님, 내가 이 땅에 필요 없으면 나를 데려가 달라고 기도한대요. 왜 데려갑니까? 지금 청년. 아, 근데요, 여러분, 그 있잖아요. 그 교역자들이요. 저거는 교역자가 내리는 결단이에요. 교역자들이요, 복음의 결단 내잖아요? 결론 내잖아요? 그럼 어떤, 복음 외에는 필요가 없고, 복음을 위해 유익하지 않다면 내가 이 땅 떠나도 괜찮다는 그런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아무도 막을 자가 없어요. 죽겠다는데, 내가 복음을 위해 죽겠다는데. 평신도들이 그런 사람들이었다니까, 이 사람들이. 복음을 위해 죽겠다고. 여러분, 이렇게 담난 자가 교회에 몇 명 있어 보세요. 교회 문제가 무슨 문제 아니라니까 왜 자꾸 문제라고 그래요. 문제 아니에요, 여러분. 시간 지나면 다 없어질 거예요. 왜 문제를 만들어? 문제 아닌 걸 왜 문제로 만들어요? 문제 없어요, 여러분. 이게 안 돼서 문제예요. 힘 빠지니까 바이러스가 침투하면 어떻게 돼요? 감기 걸려요. 내가 힘이 빠지면 바이러스 침투 누가 여러분 건들잖아요. 왜죠? 내가 힘이 없다는 증거예요, 그게. 우리 딸이 나 건드려도요, 내가 성령 충만하면 가만히 있습니다. 아, 이거 저 어린 것이요. 그래, 내가 힘없으면 어떻게 되죠? 이런 밥 먹다가 막 몽댕이 들고 막 새끼 막 똑바로 못하면 막 합니다. 왜? 나도 내 화를, 나도 나를 못 참아요. 여러분, 그거 알죠? 운전하다가 보면 뒷자리에 뭐라고 써 있어? 나 초보운전 이런 게 써 있는 게 아니에요. 저도 제가 무섭습니다. <laughs> 이렇게 써 있는 사람. 저도 제가 무섭습니다. 이렇게 써 있는 사람 있죠? 저도 제가 무서워요. 저도 제가 잡혀버리면 딸이고 뭐시고 안 보여요. 그거 왜죠? 내가 힘이 없는 거예요. 내가 힘이 없으니까 옛날 체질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게 중요해요. 아무도 막지 못하는 복음. 사도행전 6장 7절을 보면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했다 그랬어요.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는. 복음 전하는 자가 가면 복음 모르는 목회자들 너무 많아요, 여러분. 그 평신, 유목사님도 누구 때문에 전도하기 시작했대요? 평신도 때문에. 아니, 은행의 직원이었는데 은행의 장이 되니까 갑자기 자기 퇴직하겠다. 아니, 은행 장이면 이미 모든 게 다 이제 보장돼 있고 이제 누릴 시간표인데 퇴직을 하는 거예요. 왜 퇴직하냐? 자기 하나님께 서원했대요. 자기가 가장 잘 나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 헌신하겠다고. 그럼 지금 자기가 은행 장이 됐으니까 가장 좋은 위치에 왔으니까 자기는 이제 하나님 일을 하겠다고 퇴직을 하는 거예요. 또 교회에 어떤 분이 항상 와가지고 교회에 가장 힘없는 자 옆에 앉아가지고 복음 전달해주고 포럼해주고 팀 사역해주고 어디 해외 갔다가 오더라도 꼭 어떻게 교회에 딱 힘없는 사람 알고 그 사람 옆에 가가지고 복음 전달 힘 줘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복음은 제사장의 무리도 복종케 만드는 복음이다. 그리고 스데반의 설교 사도행전 7장 1절 60절 보면 스데반의 설교로 어떻게 됐어요? 스데반은 순교했습니다. 그곳에서 복음 전하지 않았으면 스데반은 살았어요. 근데 그곳에서 복음 전했어요. 또 사도행전 8장 4절 8절 아무도 가지 않는 사마리아 땅에 귀신 충만하고 중풍병자 많은 질병들이 가득한 그 현장에 누가 왔어요? 빌립이 그 사마리아 성으로. 그곳에 또 빌립 집사가 사도행전 8장 26절에 40절에 누구를 만납니까? 에디오피아 국고 맡은 내시를 만나요. 아프리카 최초의 선교가 일어난 거예요. 사도행전 9장 10절에 보면 바울이 무릎 꿇은 곳에 누가 있었냐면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었어요. 그렇죠? 또 10장 1절에 6절 고넬료. 이거 다 누가 있냐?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한 거예요. 중직자들이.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중직자들을 많이 세우는 이유는 교회의 행정을 맡으라고 중직자를 세운 게 아니고 70인들을 세워서 현장 파수꾼으로 세우기 위해서 중직자를 세우는 거예요. 교회 행정은 간사님도 다 할 수 있어요. 그죠? 청년들이 다 할 수 있어요. 중직자를 세운 이유는 현장에 오늘 빌립과 같이 스데반과 같이 현장의 사령관으로 중직자들을 세우는 거예요. 내가 있는 곳에서 말씀운동, 복음운동 하도록. 자, 세계의 문을 연 초대교회. 이게 무슨 말입니까? <clears throat> 사도행전 11장 19절. 스데반의 환난으로 인하여 세워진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흩어진 제자들이 모여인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 얘기하잖아요. 우리 교회가 복음 가진 제자들이 흩어졌다가 모여진 교회라. 우리 교회를 통해서 전 세계에 전도운동하는 교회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그래서 안디옥 교회, 거기에 하나님이 누구를 세웠냐? 바울과 바나바를 세워서. 바울은 하나님 세운 종이고 바나바는 뭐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착한 사람이라고 되어 있어요. 예전에 항상 이성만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했죠. <laughs> 착한 사람이고 <laughs> 그래 어디 바울을 찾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바울과 바나바 두 사람을 준비해서 하나님이 전 세계에 문들을 여셨어요. 우리 교회에 이런 응답이 시작돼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런 그림을 그려야 돼요. 하나님 내게 믿음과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가짜 거에 속지 않게 해주세요. 여러분이 뭐에서 힘을 얻는지 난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힘 얻어야 될 것은 복음으로부터 오는 힘이에요. 이 힘 아닌 건 가짜에 없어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렘넌트 순례 정복자는 성령 충만 누려야 된다. 불신자는 다른 힘을 누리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짜에 속으면 안 되죠. 진짜 힘을 찾아야 돼요. 위에서 주시는 힘을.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이런 응답에 주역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위에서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고 오늘 초대교회 중직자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제자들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